아, 혼자 너무 스톱 안 돼요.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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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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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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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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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잠시만요. 자, 여러분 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약속하였죠. 이쪽 이렇게 넘기면 여기 저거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모자이크 해야 되네요. 제 얼굴이 나와가지고. 근데 저번에 A20 할 때 모자이크를 안 했어요. 죄송해요. 자, 오늘 저번에 약속했죠. 747 하기로. 그래서 747 바로 갈게요. 아니, 근데 웃긴 게 저 공항 맞죠? RKC 오전을 좀 합시다. 6시 59분. 아니, 근데 저번에 <laughs> 그 조회수가 별로 없더라고요. 예, 조회수 여러분 그게 숙제입니다. 최대한 많이 올려주시는 게. 자, 곧 밝아질 거예요. 예, 다 해주고요. 자, 747-800 기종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해볼까요? 오늘도 최대로 15분으로 줄여볼게요. 자, 해제하시고요. 멋지네요. 이런 풍경이. 또 이제 오늘도 제대로 된 착륙 제발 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예, 뒤에 쪽에 이거 뭐가 있었는데 얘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뭔지. 뭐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것도 역시. Auto pushback. 자, 일단 taxiway 먼저 설정하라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을 이거 너무, 너무 먼데. 해봅시다. 그래도 go go start please wait. 알겠어. 아, 기다리지 않을 거야 나. <laughs> 자, 점점 밝아지네요 하늘이. 현서에. 근데 뭐 예전보다 좀 빨라진 것 같아. 아, 참고로 얘 누르시면 저겁니다. 일시중지입니다. 그리고 다시 해제하시면 갑니다. 아이고, 내가 직접 가야 되네. <laughs> 진짜. 15%가 적당하십니다. 자, 왼쪽으로 돌려, 바퀴를. 현재 전 요크로 돌리고 있으시지만 여러분 rudder로 돌리시던 어떻게 하든 상관없습니다. 현재 비행기 아, 이 부분 또 스킵해야 되겠네요. 네, 스킵. 아, 목 아파.
Full power 조금 가동하겠습니다. 이제 좀 가는 것처럼 보이네. Full power 가동을 하면 안 되고. Taxiway에서는 full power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초점을 맞춰주시고요. 여기 안 되실 경우에는 조금 요크를 풀었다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목 아프다. Rudder 돌릴까요? 아니야, 지금 됐으니까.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 지금 초점 되게 잘 맞췄거든요. 근데 조금씩 벗어날 겁니다. 자, 참고해 두시고요. 이제 보이시죠? cockpit 내부. 여기서는 혹시 모르니까 15%를 해준 다음에 혹시 초점이 안 넘어간다면 약간씩 넘어가시죠. 이럴 때는 rudder로 컨트롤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full stall 가동! Full power 올리자. 어떻게 될지 긴장이네. 오, 런웨이 안 벗어난다. 좋다. 와, 대박. 오, 런웨이를 안 벗어나요. 이 영상은 무조건 올립니다. 자, V1에 올려야 되니까 약간씩 벗어났네. 자, 아직 아니고 V1. 기술을 올려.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기어를 올려줍니다. 올라가시죠. Full stall로 가동해 주시고요. 안전하게 출발하시면 좋습니다. 와, 대박. 자, 우측으로 돌려줍니다. 아이고, overspeed가 떴네요. 현재 비행기가 이렇게 돼 있고요. 대한항공. 라비요. 뭐야, 나 평양 가고 있어? Oh my god, 여기 평양 상공입니다, <laughs> 현재. 자, 군사분계선을 <laughs> 지나 평양에 들어섰습니다. Flap 5. Flap 5. Flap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저 stall 오른쪽에. Landing gear 내립시다. Landing gear. 자, 이렇게.
오, 멋진데. 자, nose gear까지 다 내려왔고요. Landing gear, nose gear 다 내려왔습니다. 오, 방, 그죠? 그 얘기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 얘기해드렸는데 공항이랑 가까워졌다는 얘기예요. 자, 때가 아닌데. Speed, 찌러리면 speed. 또 즐겨봤습니다. 하지만 두 개의 런웨이가 있다는 거 참고하세요. 내가 이런 기억이 있었는데 진짜 처음부터
1,000.
처음에 할 땐 진짜 이랬습니다. 1000 이러죠? Landing 속도 맞춰라. 맞추면 후회한다는 겁니다.
500.
제가 직접 그런
400.
최대한 맞추고. 아니. 자, 여러분, 성공. 우리 바다. 할 수 없나요? 아, 자, <laughs> 이제 착륙하는 거 있네요. 아, 저 바다 넘어가면 안 돼요. 자, 브레이크. 자, 하늘을 많이 날던 747-800.
자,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자, 스킵을 많이 했죠. 여기 좀 어려운데. 파워를 최대로 줄이고, 아니, 저건 돌려. 여기 아니다. 여기 미안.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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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 죄송, 죄송, 죄송. 아니, 안 돼, 안 돼. 여기. 브레이크. 쿵 소리 나시죠? 이 정도면 브레이크. 자, 딱 맞췄네요. 이야, 수고했습니다. 근데 좀 오버런 했네요. 엔진 다 꺼. 이제 여기서 라이트 중에서도 다 껐네? 그럼 이제 팩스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참고로 이거 화면 얘도 안 움직입니다. 뱅크. 자, 어떡하냐 이들. 그래, 너가 좀 이동해주라. 그치? 자, cargo, character link, ground power 다 할게요. 자, 멋지죠? 예, 이 풍경. 멋진 이 풍경.
오, 멋진데? 자, rudder도 이렇게 있고, 얘도 rudder 하면 되돌아가는 거 아시죠? 제 페달. Rudder. 안 돌아가네, 얘는? 아니, 그럼 너가 움직이니? 됐다. 오, 올라간다. 현재 여기까지 연결됐고요. 자, 멋진 이 풍경. 그렇죠. 자, 그러면 나가봅시다. LAX를 한번 보여드려야죠. LAX, 로스앤젤레스. 그렇다고 얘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걱정하세요. 아, 걱정하세요가 아니라 걱정하지 마세요. 자, LAX 공항이 이렇습니다. 뭐 풍경을 봐서는 또 저거 하는 걸로 보이고. 풍경을 봐서 또 아, 물론 싱가포르 창이공항도 있거든. WSSSS. 그건 됐고요. <laughs> 자, 대충 보셨죠? 이건 저 전투기고요. 자, 얘를 해봅시다. 어디니? 아, 선택지를 로스앤젤레스가 아니라 인천 International Fly. 자, 과연 35번 게이트로 갈지 안 가네요. 자, 그럼 초고속으로 한번 볼까요? 자, 가보자. 얘는 적이 없습니다. 엔진 적이 없습니다. 역추진 reverse. 따따따. 급한 회종 기동을. 오. 안 되는 건 가능합니다. 오, 벌써 2000피트까지 왔어. 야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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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스톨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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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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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렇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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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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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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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들어. 그냥.